열정, 도전, 스포츠는 살아있다. 당당한 생활인이자 땀을 흘릴 줄 아는 진정한 스포츠 선수. 꿈과 희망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의 스포츠 제전. 제구 회 아시아태평양 장애인 경기대회가 지난 이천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렸습니다. 스포츠와 삶에서의 평등 추구를 슬로건으로 내건 이번 대회에는 마흔일곱 개국 오천여 명이 참가해 열아홉 개 종목에서 스포츠를 통한 열정을 겨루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대한장애인체육회 설립 이후 처음으로 참가하는 하계 종합국제대회이자 사상 최대 규모의 장애인 선수단이 참가한 대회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하면은 아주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팀이 잘할 거라고 믿어요. 뭐 삼 등 이상 하지 않겠어요?
대회가 좀 잘 치러졌으면 좋겠고요. 참가 종목에서 최대한 성적을 거둬서 한 이관왕이 제 목표인데요. 중국 선수들이 워낙 좀 많이 성장해가지고 장담은 못하겠는데 최선을 다해서 이관왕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요트를 제외한 열여덟 개 종목에 이백오십육 명의 선수단을 파견한 우리나라는 종합 삼 위를 목표로 대회를 준비했는데 대표 선수의 사십 퍼센트가 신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패기 넘치는 이들의 활약에 힘입어 무난히 종합 삼 위를 달성했습니다. 금메달 쉰여덟 개, 은메달 마흔두 개, 그리고 동메달 마흔세 개의 성적을 올린 우리나라는 특히 양궁에서 네 개, 육상에서 두 개, 총 여섯 개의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는 것은 물론 전 종목에서 고른 메달 획득을 하며 스포츠 강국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열여덟 개 종목에 참가한 모든 선수들은 저마다 그동안 자신들이 땀을 흘리며 준비해온 노력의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 뛰고 또 뛰었습니다. 태극기 세 개를 동시에 올리며 감동의 순간을 연출했던 수영과 힘과 기술, 의지의 한판 승부를 보여준 유도, 노련한 베테랑과 신예의 패기가 조화를 이루었던 농구, 그리고 강력한 드라이브로 메달밭을 일구었던 탁구와 부부와 함께 참가해 동반 메달리스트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던 펜싱까지 모든 선수들은 자신의 한계를 넘나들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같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이 펜싱이, 펜싱이란 종목이 같이 레슨을 해주고 스파링 상대가 필요한 종목이거든요. 서로 이제 지적해주면서 같이 해볼 수 있다라는 게 그게 큰 도움이 되죠.
당초 예상을 훨씬 웃도는 스무 개의 메달을 획득한 사격은 역시 가장 많은 메달을 획득한 탁구와 함께 한국이 종합 삼 위를 달성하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두 개의 세계 신기록을 수립한 육상과 전통적으로 강한 종목이자 네 개의 세계 신기록을 쏟아내며 한국의 저력을 보여준 양궁 역시 대회 기간 내내 주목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번 그 합숙 기간이 한 육십 일로 잡혀가지고 연습을 그래도 조금 많이 했어요. 다른 때보다. 그래서 아, 그것이 이번 대회에 조금 그 주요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리시브 미스 너무 많이 했고요. 상대 선수의 볼에 대해서 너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두려워하는 그것도 좀 있었고 심리적으로서도 좀 많이 뒤처졌다고 봐야죠. 사책은 개인전, 개인전 우승 노려요.
거침없는 속도 대결로 무한 스피드의 짜릿함을 보여준 육상. 아시아권을 넘어 세계 최고 수준의 파워를 보여준 역도. 세대 교체에 성공하며 뛰어난 성과를 올린 배드민턴. 이번 대회 신규 종목으로 신고식을 치른 볼링은 물론 마지막까지 숨막히는 명승부를 보여준 테니스까지 선수들은 승리의 기쁨과 패배의 아쉬움을 몸소 겪으며 스포츠의 진실함을 느꼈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기쁘고요. 제가 지금까지 그 사백 미터를 뛴 이래 그 가장 좋은 기록으로 그 골인을 했고 또 세계 신기록을 이번에 다시 세, 그 수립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합숙하면서 힘들었는데 내 그 메달로 가져와서 상당히 기쁩니다.
우리 선수가 일, 이, 삼 위를 차지해줘서 너무너무 기쁘고 이게 지도자가 느끼는 최고의 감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어갖고 정말 고맙죠. 저 우리 저, 저 코칭 스태프나 전 선수들이 이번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 그나마 이렇게 금이라도 하나 따가지고 거기에 보답한 것 같아 정말 고맙고 감사하죠.
그 어느 대회보다도 선수들의 도전 의지가 강했던 제구 회 아태 장애인 경기대회. 우리 선수들은 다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에게 당당한 존재가 되기 위해 매 순간 최선을 다했습니다. 대회가 막을 내리는 그 순간, 선수들은 홀가분한 마음과 함께 부족한 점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역사의 현장에 자신이 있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제 화려했던 지난 칠 일간의 여정은 끝이 났지만 또 다른 도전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삼십억 아시아인의 축제 아태 장애인 경기대회는 아시아 패럴림픽 게임이란 이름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중국에서 개최될 열 번째 아시아 스포츠 제전.
파이팅!
뜨거운 열정과 강철 같은 도전 의지를 가진 그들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짜릿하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전율이 몸에 쫙 흐르는 것 같이 이렇게 아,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목표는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좋은 성적을 얻겠습니다.
모든 운동은 자신감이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자기 이 목표를 세워질 때 자신감이 있으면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